낸시 펠로시 미 하원의장이 대만에 이어 한국을 방문했다. 낸시 펠로시 의장은 김진표 국회의장과 회담을 하고 공동브리핑도 하는 등 양국 정치인들 간의 화합의 자리도 마련하고 판문점으로 향해 안보 관련 행보를 보임으로써 자신의 스탠스를 확실하게 보여줬다. 그녀는 보란듯이 JSA를 방문해서 미군 장병과 스스럼 없이 대화하는 모습도 트위터에 공개했다. JSA는 판문점의 공동경비구역으로 한반도 분단의 상징적인 장소라고 할 수 있다. 펠로시 의장의 이러한 행보는 중국과 북한 등 공산권을 겨냥한 것으로 보인다. 특히나 중국의 반도체 굴기에 대응해서 미 의회는 반도체 산업 지원에 520억 달러를 지원하는 법안을 추진 중이다. 이에 중국의 시진핑 주석은 불편한 심경을 숨기지 않았는데 이에 대한 불똥은 대만으로 튀고 있다. 대만은 현재 중국의 도발로 인해 연일 긴장 상태에 놓여 있는데 중국의 푸젠성의 해수욕장에서는 중국군 장갑차가 모래사장을 가로질러 대만 해협으로 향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으며 이와 함께 대만 영공을 가로질러 미사일을 발사하는 도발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의 비행기를 격추하겠다고 도발하던 중국은 막상 격추는 못하고 펠로시 의장이 떠난 후 군사 도발을 하는 게 허공을 보고 짖는 개를 연상시킵니다. 이에 미국은 동중국해를 향해 항공모함 및 공중급유기 군사력을 집중시키고 있어서 양국 간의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다. 대한민국은 세계 6위의 군사강국으로 강대국들의 갈등 속에서도 굳건히 자주국방을 이뤄낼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